부부간 소득 격차는 심리학, 사회학, 그리고 경제학 분야 연구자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관심을 받아온 주제입니다. 왜냐하면 부부간 소득 격차는 커플의 감정적 안정, 권력 균형, 그리고 성건강 등 결혼 생활의 다양한 측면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죠. 워싱턴 대학교와 올보르 대학교 연구진이 수행한 연구를 보면 결혼에서 남녀 간 소득 격차가 심리적 그리고 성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. 이 연구는 천구백구십칠 년에서 이천육 년 사이에 결혼한 이십만 명의 덴마크 부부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. 주된 목적은 부부간 소득 격차가 심리 그리고 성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조사하는 것이었죠. 이 연구의 주요 발견 중에 하나는 아내보다 적게 버는 남성들이 성기능 향상 약물을 더 많이 사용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소득 격차가 열등감이나 남성성의 위협과 관련이 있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서 성기능 장애가 발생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죠. 연구를 이끈 라마 피어스 교수에 따르면 미혼인 경우 설령 남성 파트너가 덜 번다 하더라도, 그러니까 연애 관계만 유지하는 커플의 경우에는 남성 파트너가 비록 덜 번다 하더라도 제가 앞에서 이야기한 이런 성건강 관련 패턴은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것은 결혼이라고 하는 굉장히 진지한 남녀 관계에서 발생하는 소득 격차가 남성의 심리적 압박을 증폭시킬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. 따라서 남성들이 성기능 향상 약물을 사용하는 것은 남성성에 대한 인식된 위협을 처리하기 위한 대처 메커니즘으로 해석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또한 이 연구에 따르면 남편보다 더 많은 소득을 올리는 여성들이 불면증이나 불안과 같은 정신건강 문제를 더 많이 겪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여성들은 항불안 약물을 더 많이 사용했으며 주소득원이 되는 스트레스가 정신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하죠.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이 연구에서도 확인되었다시피 남자든 여자든 증가된 책임과 사회적인 기대는 분명히 심리적인 고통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. 흥미롭게도 소득 격차와 관련된 심리적인 부담은 양쪽 배우자에게 모두 영향을 미쳤지만 그 방식은 달랐습니다. 남성에게는 주로 성건강에, 여성에게는 심리적 고통으로 나타났죠.
이러한 결과는 부부 사이 경제 주도권과 심리적 안녕 사이에는 복잡한 상호작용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. 이 연구의 결과는 현대 결혼의 역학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전통적으로는 남성을 주요 소득자로 두었습니다. 하지만 더 많은 여성이 지금 현재 노동시장에 진입을 하고 있고, 그리고 경제적 성공을 거두면서 이러한 전통적인 남자 여자 역할은 도전받고 있죠. 그리고 이러한 변화가 결혼 관계 내에서 갈등을 초래하고 있습니다. 남녀 간 소득 격차와 결혼 생활 사이의 관계는 복잡하고 다면적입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아야 할 건 꼭 알아야죠. 워싱턴 대학교와 올보르 대학교가 수행한 연구에 따르면 아내보다 적게 버는 남성은 성기능 장애를 겪을 수가 있으며 남편보다 더 많이 버는 여성은 심리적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부부간 소득 격차는 결혼 생활의 다양한 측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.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